아우, 효선 씨 오늘 응? 왜 이렇게 좋은 데서 일해요? VOC야?
응, 나 지금 VOC 업무 처리하고 있어.
부산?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되지?
부산지원단에서 도와드릴 수 있지.
부산 지원단. 부산 가봤어?
아니?
아, 네. 안 하신 거야, 아니면 못 거예요?
승현 씨, 소품가요? 뭐 이렇게 바리바리 싸들고 왔어요?
그럼 이거 다 소품이에요.
무슨 소품?
우리가 오늘 부산에 계신 기업의 사연을 듣고 그 사연을 해결하기 위해서 왔잖아요.
네.
그래서 이걸 들고 지원단에 가서 답변이 좀 시원하다, 잘 해결된 것 같으면은 저희가 따로 준비한 식혜를 드리고, 좀 답답하다, 부족하다 싶으면 고구마, 답답함의 상징인 고구마를 드리려고 해요.
응. 어, 나 지금 배고픈데 하나만 줘요. 하나만 먹자.
아, 맨 안쪽 가봅시다. 반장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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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KOTRA 서비스에 대한 질문지를 들고 서울에서 왔는데요.
예.
질문지 하나 뽑아주시겠어요?
아, 예. 수출 경험이 없는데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나요? KOTRA는 1962년 설립 이후 67년간 국내 기업의 해외 수출을 진흥하는 업무를 수행하고 있는 국가종합무역진흥기관입니다. 설립 목적이 오로지 수출 경험이 없는 기업이 일단 우리 부산지원단에 오시면 GCL, 즉 글로벌 역량 테스트라는 걸 하게 되는데요. 맞춤형 수출 사업을 먼저 확정을 합니다. 수출 상담회, 그리고 전시회 참가 등과 같은 여러 가지 수출 툴을 이용을 해서 유효한 수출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부산에서 받을 수 있는 수출 지원 서비스가 서울에서 받을 수 있는 것과 좀 다른가요?
동일합니다. 저희들이 지원하는 사업들이 대체적으로 온라인을 통해서 사업 신청을 받기 때문에 상담을 좀 받으시고 온라인을 통해서 신청을 하시면 서울에 소재하는 기업들과 동등한 그런 지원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부산 지원단을 찾아오시면 수출은 한 발 더 용이한 상태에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자, 질문에 대한 충분한 답이 되셨는지요?
네.
네, 단장님. 답변이 너무 시원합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이게.
여기서 뭐 하세요?
자리님, 지금 10시가 넘었는데.
아니, 저 커피 한 잔 마시려고. 안녕하세요. 전 부산지원단 김영선입니다.
선배님, 저 괜찮고요. 이거 질문지부터 좀 뽑아주세요.
주세요.
아니, 저 소개하고 있었는데.
네, 소개 찬찬히 하세요.
질문은? 바이어는 어떻게 만날 수 있나요?
어,
이거 먹고 먼저 시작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알겠습니다. 맛있네요. KOTRA 해외 마케팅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되죠. KOTRA 해외 마케팅 서비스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바이어를 국내로 초청해서 상담하는 수출 상담회, 또는 우리 기업이 해외로 나가서 직접 바이어를 만나고 현재 시장 동향도 파악할 수 있는 무역사절단. 그리고 하나를 더 말씀드리면 처음 수출에 도전하는 기업들을 위해서 신규 수출 기업화 전담위원님들 13분과 함께 컨설팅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고요.
그거 그렇게 하면 세 가지 아닌가요?
깐깐하시네요.
안녕하세요.
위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위원님, 저희 사연 하나만 뽑아주세요.
그럴까요? 수출 상담이 필요한데 사정상 지원단 방문이 힘듭니다. 아, 네. 기업 하시는 분들이 형편이 안 되셔서 못 오실 때는 저희 KOTRA에서 찾아가는 서비스, 찾아가는 KOTRA, 이동 KOTRA를 준비했습니다.
오,
여러분들이 전화나 저희 KOTRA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상담 신청을 남겨주시면은 제가 담당하는 지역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시간을 맞추어 찾아가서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럼 한 번 이렇게 찾아주시면 끝인가요? 한 번 방문하면 끝인가요?
아, 그래요. 수출이라든가 이런 관련한 문제들이 한번 해결되기가 어렵겠죠. 걱정하지 마세요. 해결될 때까지 저희들이 최선을 다해서 방문해서 상담해드리고 또 연관된 데 연결해드리겠습니다.
네, 하나만 더 뽑아주세요.
네, 그럴게요. 따란! KOTRA 사업을 참가하지 않는 기업인데 인증이나 계약 관련해서 도움을 받을 수 있냐고 물어보네요.
계약.
수출이라는 게 우리나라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현지 나라에서 요구하는 품질 조건, 그 다음에 그 사람들이 원하는 여러 가지 인증이 필요하겠죠. 최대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지원단에 여러분의 전문위원들이 계세요. 다양한 분야에서 수십 년간 무역 관련해서 일을 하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수출 관련, 계약 인증 관련, 또 바이어 상담하다 생기는 여러 가지 애로사항들을 풀어드리게끔 최대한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KOTRA에 무엇이든 물어보면 되겠네요.
그렇죠.
부산 맛집.
위원님, 시원한 답변 감사드립니다. 저는 식혜 준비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상표.
너무 시원하네요.
<laughs>
예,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위원님.
예.
감사합니다.
대리님.
안녕하세요.
대리님, 안녕하세요. 저희 뭐 하는지 대충 아시죠?
아, 네.
질문지 하나만 뽑아주세요.
부산 산업에 맞는 특화 행사가 있나요? 무슨 행사에 참석하면 되죠? 아시다시피 부산은 바다에 인접해 있는 도시이기 때문에 조선 해양 기자재 산업이 특별히 발달되어 있는 산업이고요. 저희는 이런 지역적 특성을 활용해서 유럽 Maritime Sourcing Plaza라든지 특색을 반영한 사업을 매년 진행하고 있습니다.
유럽 Maritime Plaza? 그게 어떤 행사인가요? 이름이 좀 어려운데.
일단 maritime이라는 거는 이제 조선 해양 쪽으로 말씀하시는 거고, 소싱 플라자라는 거는 이제 구매 상담회를 의미를 하는 건데요. 저희가 일반적으로 수출 상담회라고 이름을 짓기보다는 외국에 가서 바이어들한테 좀 맞는 명칭을 만들어 보자 해서 유럽 Maritime Sourcing Plaza라고 명칭해서 부르고 있습니다.
질문 하나 더 뽑아볼까요?
하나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대리님.
네.
기억에 남는 수출 성공 사례를 하나, 제가 이제 해외 마케팅 지원 업무를 시작한 지 3년 정도 됐는데, 제가 일을 시작할 때쯤 창업하셔서 그 사업을 시작하신 업체분이 계세요. 근데 이분들이 제가 일을 하는 동안에 저희 지사 서비스라든지 무역사절단 사업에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셔서 지금 기업 규모가 5배 정도 성장을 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드문 일이기도 하고 같이 성장해 온 느낌이라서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5배요? 그럼 대리님 구체적으로 어떻게 성장하셨나요?
네.
대리님.
대리님?
대리님.
아, 안녕하세요.
아까부터 보고 계셨던 거 압니다.
뽑으면 되는 건가요?
네.
네.
제 문제 뽑아주세요.
사업 신청 시에 미리 준비가 되면 좋을 것이 있나요? 우선은 수출에 대한 의지만 있으시다고 하시면은 기타 필요한 제반 사항에 대해서는 저희 KOTRA에서 친절하고 정확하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도 KOTRA 사업마다 좀 필요한 서류가 좀 상이한 편이라서 두 가지에 대해서만 좀 간단히 소개를 해드리면, 첫 번째는 기업 인증서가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KOTRA 홈페이지에 회원가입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기업 인증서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면, 기업 인증서는 한국전자인증 1566-0566번으로 전화를 하셔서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한국무역정보통신에서 1566-2119번으로 전화를 해서 발급이 가능하십니다.
와, 대리님 <laughs> 번호를 항상 외우고 다니시나요?
아, 이 정도는 기본입니다. 네, 기본입니다. 예, 항상 외웁니다.
아, 그럼 단장님 핸드폰 번호도 알고 계시나요?
네. 누구요? 아, 단장님이요?
단장님 핸드폰 번호.
010?
고구마 어디 있죠?
010? 010?
무작정 부산 지원단 찾아오면 되는 걸까요?
예, 당연합니다. 모두 다 개방되어 있는 오픈 KOTRA를 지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출 경험이 없으신 기업들이 찾아오시면 어떤 형태로든지 어떤 방식으로든지 도움을 받아서 수출 활로를 개척해 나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본사 해외무역관뿐만 아니라 12개에 있는 지방지원단 다 방문해 주시면 무엇이든지 다 도울 수 있다, 도와드릴 수 있다는 말씀이시죠?
예, 그렇습니다.
원장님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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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이제 가시죠. 네.
KOTRA와 함께 가요. 우린 할 수 있어요.